대전쟁, 이번에 해볼 게임은 바로 냥코대전쟁인데요. 이번에 고양이 하자드 극난도 대강 거신이죠? 이거를 깨보겠습니다. 과연 나는 대강 거신을 깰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. 대강 거신 과연 일 트 만에 깰 수 있을지 한 번도 도전 못했습니다. 어, 누가 나오냐? 일단은 대충 넣었습니다. 광란이, 아니, 그 거신이 파동 내는 거라 가지고. 아, 근데 고릴라 검은적이 나오네. 음, 뭐 검은적도 쉽죠. 퍼펙트로 딜 넣으면 되니까. 해롱마는 그냥 거신을 무자비하게 때릴 겁니다. 돈 줘, 돈. 않고 적들로 돈을 많이 벌, 벌었습니다. 돈을 조금만 더 벌어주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해롱마는 희생양입니다. 희생양도 이렇게 안 죽으면 안 돼. 지금 돈은 대략 많이 모았습니다. 드디어 파동이, 파동 개가 나오는구나. 너무 슬퍼. 와, 눈물 난다. 사실 눈물이 안 고이고 있긴 한데. 와, 저거 거북목 봐라. 과연 나는 대강 거신을 깰 수 있을지. 파동만 안 나오면 쉽게 깰 거, 깰 것 같거든요. 파동이 나와가지고 문제는, 아, 밀치기 때문에 <laughs> 이걸 어떻게 해야 하냐. 망했네. 밀치기 때문에 안 되잖아. 안 돼. 아, 와, 너무 세다. 이거 일 회 안 될지도? 와, 뭐 이런 느낌. 오. 근데 대, 돈은 없는 게 아니네. 돈은 잘 벌리네. 뭐 이게 다행이지 뭐. 돈 잘 벌리는 게. 한 대 밀렸고, 몇 번 맞아야 이렇게 밀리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 대는 밀렸고요. 해롱마야, 개를 때리면 어떡하니.
이게 돈을 벌어야 캐릭터를 많이 뽑아서 딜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당연한 소리지만. 아, 너무 좀 그런데. 아, 밀치기 진짜. 제발 파동 나오지 마. 아, 파동 왜 이렇게 잘 나와. 운, 나 운빨이 좋은 거야. 아, 파동 확률 진짜. 어, 파동. 근데 너무, 너무 잡몹들을 잘 잡고 있긴 하, 하네. 공업되면 이제 다를 거다. 뭔가 다를 거야. 어? 다를 걸 기대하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야, 잡몹들아 좀 많이 나와라. 너네가 나와야 내가 돈을 벌지. 너네가 나와야 돈을 벌지. 안 돼. 오. 아. 아. 해령마가 너무 잘 버티는데? 어우, 갑자기 또 나온다. 라인이 너무 밀려버렸다. 어떡하지? 일단 나 해령마로 좀 버티자. 해령마로 버텨야겠다. 버텨야겠어. 버티는 것도 안 되잖아. 어떡해. 밀기는 힘들 것 같아. 파동이 너무 세. 하지만 한 번 더 밀렸죠? 가능성 있죠? 이거 그러면 가능성 있다. 어. 파동이 어, 확률이 몇 퍼이지? 그렇게 잘 나오진 않네. 어, 나오면 계속 나오고. 하지만 돈은 좀 모은 상태. 이거를 무한 반복하면 나중에 언젠간 깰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잘 미네요. 아, 저 파동. 여기서 때려야죠. 때렸습니다. 그래도 생산이 잘 되는 울트라 슈퍼레어 캐릭터 덕분에 잘 깨고 있긴 해요. 생각보다 가능하네요. 지금 토끼를 넣고 있고, 강모 들고 왔으면 진짜 좋았겠다. 대강란 거신 잡목 있다고 나대잖아. 어, 나대지 마. 어, 나대지 마세요. 왜냐면 죽을 거니까. 어, 이제 밀리기 시작하는데 야, 성 지켜야 한다. 어, 성 지켜야 해. 어, 이거 안 되거든. 다 뽑아. 성 지켜. 성, 다행히 성은 잘 지켜졌다고 합니다. 오, 위험한데? 오, 후리기 좋았다. 어, 뭐야, 깼잖아. 깼네. 너무 좋고. 이렇다. 별거 아니었습니다. 역시 희롱마가 답이었다. 그리고 블루아이즈, 블루아이즈 두 명 가져오세요. 아, 깼다. 쉽게 클리어. 오, 뭔가 허무한데? 뭔가 좀 지루했던 것 같기도 하고. 드디어 너를 진화하는구나. 와, 이제 이로써 세 명 남았다. 얘 먼저 하려고 했는데 얘는 더 늦게 해버렸네. 아, 얘가... 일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끝.